안녕하세요. 이데일리 박정수 기자입니다. 최근 법원 판결 중 이슈가 됐던 사건 또는 우리가 꼭 알아둬야 할 법률 정보를 풀어보는 시간, 판결 뒷담화입니다. 오늘 어려운 법리를 쉽게 풀어드릴 법무법인 리버티의 김지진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. 변호사님, 오늘 살, 살펴볼 사건은 최근 대전 고법에서 결론이 난 사건인데 간략하게 이 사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은.
네. 네네. 그 정당방위와 관련해서 이제 재밌는 판결이 최근에 하나 나왔는데요. 그 사건 내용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, 이제, 어, 어떤 지인하고 이제 그 남편분하고 그다음 아내분이 있고 그다음에 그 한 명의 지인, 그리고 세 명이서 이제 술을 같이 마셨어요. 그 지인 집에 가서. 그래서 술을 마시다가 이제 셋 다 이제 너무 좀 만취해서 잠이 드신 것 같은데, 그 소위 이제 지인분이, 지인분이 이 남편의 아내분에게 어떤 성적 행위를 하는 걸 우연히 보게 된 겁니다.
음,
그래갖고 이 남편분이 이제 격분한 나머지 이, 이 성적 행위를 하던 이 지인을 이제 폭행하고 심지어 이제 흉기로 찌르고 해가지고 결국 이제 살인이 일어난 거죠. 이 사람을 살해한 겁니다. 그래서 음, 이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, 이 사건이 이제 어쨌든 살인이 일어난 건 맞고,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그 남편분은 정당방위를 주장을 했어요. 이제 이 상황에서 그 이 지인이란 분이 갑자기 이제 어떤 자신한테 어떤 폭행을 가하고 먼저 그렇게 자신한테 위해를 가하려고 했기 때문에 자기가 이 사람을 방어하는 과정에서 이런 어, 우발적인 살인이 일어났다. 그래서 정당방위를 주장했는데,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재판에서 좀 쟁점이 된 그런 사안입니다.
음. 그러면 일 심에서는 이제 정당방위를 주장했으나 재판부에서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징역 십육 년을 선고했는데 이 심에서는 오히려 감형을 줬어요.
네,
십이 년을 선고를 했는데 이제 여기서 감형된 주된 뭐 이유가 그래서 도주하지 않았고 스스로 신고, 신고한 점을 들어서 감형을 해줬다고 하는데, 그 법원에서 보는 감형, 그 뭐 어떠한 것들이 좀 참작이 돼?
네, 네.
지금 뭐 도주랑 신고했다면 이, 이 정도의 감형이 되는 거지. 그런 기준이랑 참, 참작하는 뭐 그런 게 있나요?
네네. 그 여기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게, 이제 정당방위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떤 양형 기준, 양형 판단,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일단 정당방위가 만약에 인정이 된다고 한다면 굉장히 어렵지만, 그건 그 자체로 이제 위법성 조각사유라고 해서 아예 이제 처벌이 안 되는 겁니다. 쉽게 얘기해서 그냥 무죄가 되는 거고요.
음.
그리고 이제 좀 전에 말씀 주셨듯이 지금 일 심에서 십육 년에서 십이 년으로 감형이 됐잖아요. 이런 경우에는 다양한 이제 양형 요소들이 들어가서 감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
음.
그럼 어 이게 정당방위가 인정이 돼서 지금 십육 년에서 십이 년이 된 거냐?
그렇죠.
그거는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명확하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그 정당방위가 인정되면 말씀드렸듯이 그냥 무죄가 되는 겁니다.
음, 음,
위법성 조각설로 무죄가 되는 건데, 그 요건 자체가 이제 어떤 그 직접적인 어떤 침해 행위가 하나 있어야 되고요.
음,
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어떤 대응에 상당한 이유가 있어야 돼요. 뭐 여러, 세 가지, 몇 가지 요건이 있는데 이 정도로만 좀 쉽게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고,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이제 살인을 저지른 이 피고인은 이제 그 상대방이 자신을 먼저 공격했다. 그래서 자기가 공격하는 이제 방어를 했다 하면서 정당방위 주장한 거거든요. 근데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은 이유가 이 사람이 이제 이 서로 이제 피고인 피해자가 둘 다 이제 오른손잡이인데 나중에 보니까 이 피해자의 오른손에 이제 많은 상처가 있었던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피해자가 또 당연히 공격을 먼저 했다 하면 오른손으로 공격을 했을 텐데 오히려 피해자의 오른손에 이제 많은 상처들이 있었고, 그리고 그리고 피해자가 공격했다고 보기에는 이제 칼로 찌른 어떤 자상이 뭐 너무나 많았고, 심지어 머리 뒷부분에도 이제 그런 뭐 칼자국이 이런 게 자상이 있었기 때문에 아, 이 사람이 어떤 공격 행위를 먼저 했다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.
음, 음,
그래서 정당방위가 아까 성립하려 말씀드렸듯이 먼저 현저한 어떤 침해 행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이 먼저 이제 그 본인이 이제 뭐, 뭐 물론 잘못은 했겠죠.
음,
이제 그 아내분을 한테 어떤 성폭행 시도를 했으니까. 그렇다고 해서 어 그거는 잘못한 거지만 남편분이 이걸 발견했을 때 오히려 공격을 하려 했다. 그 부분은 이제 받아들여지지 않은 거죠. 그래서 정당방위 부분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, 다만 이제 십육 년에서 십이 년으로 감형이 된 이유는 이 이제 피고인 이제 남편분이겠죠. 살인행위를 저지르고 난 다음에 어 뭐 다행이라면 다행이겠지만 본인이 뭐 도주하거나 이러지는 않았어요. 도주하거나 이러진 않았고 본인이 이제 경찰에 신고를 하긴 했습니다. 그래서 일종의 뭐 자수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자수를 하게 되면 법적으로 이제 감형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는 정당방위하고는 아주 다른 거예요. 구분을 해서 판단을 해야 되고, 뭐 이런 여러 가지 정황들, 본인이 또 자백, 이 사건이 경찰에 수사하면서 본인이 아 나는 이런 일을 저지르지 않았다, 뭐 정당방위라고 하면서 본인의 어떤 항변을 하긴 했, 변호 행위를 하긴 했지만 아 내가 뭐 살인을 저지르지 않았다거나 이 뭐 범죄를 부인하거나 이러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런 요소들은 이제 양형 요소가 되는 거거든요. 자수한 거다 본인이 뭐 수사에 성실히 협조를 했다거나 또 본인이 또 이거에 대해서 처음부터 자백을 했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항소심에서도 반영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양형 요소로 반영이 돼서 이제 감형이 된 거죠. 그래서 이게 감형이 된 거지 어떤 뭐 정당방위가 받아들여졌다거나 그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어 이런 정당방위와 그 다음에 감형이 되는 양형 요소, 이것들은 좀 구분해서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.
음.
혹시 지금 사건과 비슷한 판례가 있을까요? 아니면 정당방위가 인정이 됐다든지 아니면 안 됐다든지.
어, 아, 이제 서두에 좀 말씀드렸지만 정당방위라는 거는 한국의 어떤 법체계에서는 굉장히 좀 까다롭게 요건들을 보고 있어요. 그게 또 한편으로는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 게 정당방위라는 게 너무 광범위하게 받아들여지면 어떤 일련의 지금 이런 살인사건이 발생을 했는데 이런 살인사건 중범죄까지도 일단 정당방위가 인정이 된다면 이게 무죄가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떤 법적인 안정성을 해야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까다롭게 보는 편이고, 그 최근에 정당방위 관련해 갖고 굉장히 사회적으로 핫하게 이슈가 됐던 사건이 있는데, 그 절도, 이른바 이제 절도범 뇌사 사건이라는 게 있었습니다. 이게 뭐냐 하면 그 한 육십 대 이제 도둑이에요. 도둑이고 뭐 특별히 이제 뭐 무기 같은 거 소유하진 않아서 남의 집에 들어가서 이제 물건을 막 훔치려고 찾던 와중에 그 집주인이 이제 이십 대 청년이었어요. 이제 이 친구가 들어와서 이제 발견이 된 거죠. 그래서 어떤 뭐 저항을 하거나 뭐 폭행을 한 게 아니라 이 육십 대 이제 도둑은 단지 도망을 가려고 했어요. 거기서 이제 발견이 됐으니까 큰일 났다. 이제 도망을 가려고 했는데 이 집주인 이제 이십 대 청년이 이분을 발, 이 사람을 발견하고 어, 아, 도둑이니까 어쨌든 당연히 뭐 제압은 해야겠다 생각을 한 거예요. 근데 이제 제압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 사람 뭐 발을 걸어 넘어뜨리고 좀 폭행까지 있었어요. 그것까지는 좋은데 이제 집에 있던 빨래 건조대, 이게 좀 무거운 어떻게 보면 흉기가 될 수도 있는데 이걸 가지고 한 사, 오 분을 이 사람을 넘어뜨려 놓고도 계속해서 폭행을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, 이 사람이 결국에는 이제 뇌사 상태에 빠지고 나중에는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결국 깨어나지 못하고 사망한 이런 사건인데, 이 사건도 쟁점이 된 건데 어쨌든 살인이 발생을 한 거고 여기서 이제 정당방위를 이제 주장을 했어요. 이 집주인은 뭐 어떻게 보면 일반인의 상식에서 볼 때, 아, 도둑, 도둑 때려잡는데 이건 정당방위 맞지 않나 이렇게 했는데 법원에서는 이제 원칙적으로 정당방위를 인정하지 않고 최종적으로는 이제 과실치사로 어, 이제 징역, 아, 징역은 아니고, 그러니까 저기 징역 일 년 유월에 집행유예가 나왔습니다. 최종적으로는 그렇게 나왔는데, 그래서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논란이 됐었고, 아니 도둑 때려잡는데 정당방위가 안 되냐 얘기가 있었는데, 아, 이 부분이 이제 정당방위에 대해서 좀 최근에 나왔던 재미있는 판례고, 이게 왜 정당방위가 안 되냐 하면, 어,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당방위 요건이 이제 어떠한, 어, 현저한 침해행위, 처음에 침해행위가 있어야 되는데 이 사안에서는 침해행위 있다고 봤죠. 당연히 도둑이 우리 집에 들어왔으니까 어떻게든 이 사람을 어떻게 방어하던지 최소한 뭐 제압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우리 집에 들어온 물, 더구나 물건을 훔치러 남의 집에 들어온 사람인데, 그러니까 그것까지는 맞다고 봤는데, 아, 상당성이 부족하다고 본 거죠. 아, 그 정도면 더군다나 제가 처음부터 좀 강조를 드렸지만 이 도둑은 육십 대였고 이 집주인은 이십 대 초반이었거든요. 그러면 어떤 물리적인 힘의 차이가 있는데 어느 정도 제압을 하고 뭐 경찰에 신고하면 될 상황인데, 그리고 심지어 제압까지 했어요. 처음에 제가 알기로는 처음에 이제 발을 걸어서 넘어뜨린 부분까지 있었다 알고 있는데, 그럼 그 정도에서 어느 정도 충분히 제압을 하고 뭐 경찰에 신고를 할 수 있는 상황인데 거기서 너무 더 나간 거죠. 어, 이제 어, 사실관계는 이 집주인이 밤에 좀 술 주취 상태에 술을 좀 마시고 집에 들어왔다고 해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합리적인 판단을 하기가 좀 어려운 상태고, 어, 집에 웬 도둑이 있다 보니까 어, 이 친구가 제압하는 건 넘어서서 어, 집에 이제 눈에, 눈앞에 보이는 이제 빨래 건조대로 거의 뭐 약간 이성을 잃은 상태로 폭행을 한 거죠. 그것도 일, 이십 초도 아니고 이제 한 사 분 정도 계속됐어요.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과다출혈로 이제 뇌사 상태에 빠진 건데, 그래서 어, 어떤 침해 행위는 분명히 있지만 이 행동 자체가 너무 과하다, 상당하지 않다. 그래서 여기서도 어, 정당방위 인정되지 않았고, 그래서 결국에는 뭐 유죄로, 결국에는 과실치사로 이제 처벌, 상해치사죠. 치사로 어, 처벌을 받게 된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, 그 정당방위라는 게 실제 사례에서는 인정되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좀 근데 이게 어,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어, 상식하고 좀 맞지가 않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. 아, 지금 말씀드렸지만 아, 절도범 이거 때려잡는 게 맞지 않나 하지만, 아, 한편으로 또 생각해보면 이 정당방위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과다하게 인정이 되면 또 이런 최근 지금 첫반에 말씀, 서두에 말씀드렸던 판례처럼 어떤 과도한 범죄 행위, 뭐 살인에 이를 수 있죠. 그 다음에 이 절도범 뇌사 사건도 결국에는 이 사람이 사망 사건이거든요. 이런 것까지도 어, 무죄가 될 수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어떤 법익 형량의 관점에서 봤을 때 정당방위를 과하게 인정하는 거는 옳지는 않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어, 하나하나 좀 세분화해서 좀 어, 합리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충분히 이해가 가는 그런 판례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